안녕하세요, 동네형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현입니다.
동네짐 동현입니다.
저희가 오늘 어떤 일로 모였죠?
저희 간혹 그 fitness 선수들의 일상적인 생활이나 혹은 이제 식단, 그다음에 운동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시는 것
맞아요.
맞아.
같아서 인지도가 있는 fitness 선수의 소개하는 영상을 저희가 한번 찍어보기로 한번 해봤습니다.
맞죠.
그 첫 번째 순서로 청라점의 이제 바디트랜스짐의 대표님으로 계시는 이경원 선수님을,
이경원 선수.
야, 이게
별명이 좀 독특하세요. 청라의 외로운 늑대, 슬픈
외로운 늑대.
외로운 늑대.
눈의 사나이.
근데 왜 외로운 늑대죠?
그게 그 과거에 군대 조교가 <laughs> 눈을 보더니 이렇게 눈이 슬퍼 보인다고, 네, 슬픈 눈이라고 이제 불렀다고 합니다.
아, 슬퍼 보여서?
이력이 굉장히 화려하십니다. 자, 어우, 어마어마하세요.
길어요, 길어.
네, 이경원 선수 현재 나이 87년생 33이고요. 현재는 지금 바디트랜스짐의 청라점의 대표로 계십니다. 자, 2015년 나바코리아 어슬레틱 보디빌딩 3위, 2016년 WC 서머 챔피언십 85kg급 오버롤 챔피언, 2017 성남시 보디빌딩 마이너스 85 2위, 2017 부산 나바코리아 어슬레틱 1위, 2019 수원 fitness 스타 클래식 피지크 그랑프리, 현재는 fitness 스타 심사위원이십니다. 와, 참고로 제가 알기로 더 있는데 1, 2등 그 다음에 이제 그랑프리 위주로만 적어놓으신 거예요.
와. 1, 2, 3 아니면 뭐 숫자도 아니네요.
숫자도 아닌 거죠.
뭐 진짜 대단하네요, 진짜.
네, 이 정도 경력이면은 돈 좀 많이 버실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돈 진짜 많이 벌었어요.
네. 그래도 하나만 더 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저도 한 1등 그랑프리.
맞아요. 저 3등이어도 좋을 것 같아요.
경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하체 운동을 매일 좋아하시는데 그 3대 운동이 한 650에서 700 정도가 된다고
네.
650이면 와.
네. 스쿼트를 240kg, 230kg 이렇게 드시는데 그 정도면 이제 바벨 이렇게 휘죠.
240.
네.
그쵸, 휘죠.
그래서 저희 동네 헬스장 바벨이
네.
휘어있죠.
휘어 있어요.
그쵸, 느끼셨죠? 쌤도.
네, 느꼈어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경원 선수가 <laughs> 동네 시장에 하나를
네.
사줘야 돼요.
사줘야 돼요.
네.
이거 저희가 네, 맞아요.
범인이 딱히 없거든요. 그 경원 선수님밖에 없어요.
그분인 것 같아요.
네, 그분인 것 같습니다. 혹시 그런 거 들어보셨어요? 그 경원 선수가 데드리프트 하다가 뭐 스트랩이 끊어진
스트랩이,
네.
적이 있다.
아, 전 들어봤어요. 그 스트랩이 끊어져가지고 그거 누가 찍었다고 하는데.
스트랩 그 커터칼로.
미리 잘라놓고 하지 않았느냐.
그쵸.
약간 특이한 어떤 습관이 있으세요. 그게 뭐냐면 메인 운동이 항상 끝나고 나면은 항상 바로 호이 호떡을 꼭 하나씩 드십니다.
보여.
그 아세요? 그 편의점에 그 파는 그 호떡 조그만
그 10개 들어가
그죠, 그죠.
요만한 모양에 예, 10개 들어간 거, 8개인가 10개 들어가 있는 건데,
있는 거?
돌려 먹으면 맛있어.
그 30초 돌리면 엄청 맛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항상 운동 끝나고 나면 항상 하나씩 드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경원 선수님은 항상 운동이 또 끝나고 나면 담배 한 대씩 꼭 피시고
그쵸.
아, 담배.
운동 호떡이 가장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하체 운동했을 때 담배 뭐 두 개인가 세 개인가 핀다고 하시던데.
네, 2개.
술, 담배. <laughs> 정신건강에 도움만 된다면 맞아요.
네. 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laughs> 저희는 다 이제 비흡연자죠.
네, 저희는 비임죠.
네.
네, 저희는 다 비흡연자.
저는 폈다가 저는 이제 끊었고요.
저도 폈다가 끊었고.
저는 얼굴이 이렇게 생겼지만 한 번도 펴본 적이 없습니다.
아, 좋습니다.
와, 대박.
네, 진짜로.
믿어도 되죠?
네, 믿어도 돼요.
네.
그런 얘기 안 하세요? 그 이제 어떻게 보면 겉으로 봤을 때는 좀 무섭게 생겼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한번 누가 상담을 오셨는데 그 겉을 보고 <laughs> 이렇게 도망을 갔다고 하더라고요.
마음의 상처를 입으셨다고.
맞아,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고 하더라고요.
외모 지상주의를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저희가 근데 같이 근무해본 바로는 절대로 경원 선수는 무섭지 않으십니다. 엄청 재밌으시죠?
정말 경원 선수님 오히려 더 재밌으신 분이고,
와, 진짜.
근데 잘생겼어요.
그쵸, 연예.
근데 보다 보면은 저는 근데 잘생겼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 김무열 씨.
네, 김무열 씨.
맞아요.
살이 쪄도
잘생겼죠.
네, 약간, 네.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김무열 씨.
약간.
<laughs> 지금 이경원 선수분께서 결혼 준비하신다고 하셨죠?
네, 들었어요.
네.
네.
내년에 결혼하시는 것도 준비 잘하시고 또 대회도 저희가 또 응원 가야죠.
가야죠.
네, 맞습니다.
10월쯤에 같이 나가기로 했습니다.
아, 이저.
경원 선수랑?
네.
같은 종목은 아니죠?
아, 그건 안 하죠.
아, 저희
<laughs>
그건 저는 그냥
지금 20kg 쪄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70kg 아직 한 20kg 90.
네.
경원 선수분이
아니, 설마 경원 선수님 이기 작정으로.
아, 절대 그러지 못.
이미 마음속으로 있어 사실은.
아니, 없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동네형들 유창희 형입니다.
동네형들 은준이 형입니다. 청라의 바디트랜스짐이라는 곳인데요. 여기에 있는 이경원 선수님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곳에 왔습니다. 이경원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합을 뛰고 있는 바디트랜스짐 이경원이라고 합니다.
와!
오그라들어 진짜.
네, 이제 시합 경력이 총 어떻게 되시나요?
시합은 우선 15년도부터 이렇게 1년에 한 2개에서 3개 정도? 네, 뛰고 이번 연도는 한 4개인가? 네, 뛰었어요. 꼴등도 해보고 1등도 해보고 그랑프리도 뭐 한 그랑프리 한 2번? 네, 2번 했고.
주 종목은 이제 classic physique로 나가시죠?
Yes.
그럼 좋아하는 빌더.
그래도 제일 좋아하는 선수가 이제 제가 입고 있는 이제 석호필.
네, 석호필.
네, 이 석호필.
예.
스커피.
저도 일부러 석호핏을 입고 왔습니다. 네.
근데 또 이거 식단이 정확하게 언제부터 들어가서 어떻게 하는지.
거의 한 3달은 그래도 우선 잡아야 돼가지고 우선 만약에 뭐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 조금 처음에는 많이 먹으면서 이제 운동을 강도를 좀 많이 높이고, 그 다음에 이제 주마다 이제 뭐 몸 상태 보면서 탄수화물 양 좀 줄여주고, 단백질 같은 경우는 한 번 먹을 때 한 40g 정도, 그러니까 뭐 닭가슴살로 치면은 뭐 200g.
사실. 네, 어떤 여자 학생분께서 이제 상담을 원하셨는데 이제 이경원 선수님의 이제 외모를 보고 너무 무섭게 생기셨다고 해서 상담을 피하셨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네, 그때 심정이 어떠셨어요?
그게 학생이었나?
네.
아줌마도 내가 들었었는데 워낙에 많이들 무서워해가지고 생긴 게 어쩔 수 없어요.
네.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생겼기 때문에 뭐 바보처럼 웃을 수 없잖아요.
시합장에서도 주변에 있는 선수분들께서도 이경원 선수님의 얼굴이 유독 무섭게 생기셨다는 이유로 잘 가까이 가지 않는다고.
나는 내가 무섭다 생각을 안 했는데 워낙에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많이 하고 또 막 이게 어려워하는 게 또 보여요. 이게 또 회원들도 내가 다 가면 되게 부담스러워하고 딴 데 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도 이게 뭔가 그건도 있고 그래가지고 나도 내 얼굴 이제 요즘에 보면은 좀 무섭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무서워하고 피하고.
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아직도 고민 중. 예.
근데 그거는 오해인 거죠, 선생님.
오해죠 이거. 내가 얼마나 착하고 이제 성격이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마음이 더 약하고 순하고.
이제 그거에 가장 큰 피해를 보고 계신 상황이죠.
그렇죠, 그렇죠.
운동 꼭 끝나고 담배.
이제 이경원 선생님께서는 항상 운동 매일 운동 끝나고 나면 담배 두 대를 꼭 이렇게 피시는 걸 제가 봤어요.
<laughs> 때는 담배를 이제 피러 이제 쭉 삥 돌아서 나가기 때문에 이왕 나간 김에 이제 그냥 두 개를 정도 폈던 게 기억이 있던 거지, 원래 두 개까지는 안 피고 이제 한 개 정도만 이제 피고 몸을 만드는데 그렇게 막 엄청난 영향을 끼치는 것 같지는 않아가지고, 물론 안 피고 했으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아 이걸 안 끊으면 아마도 내가 사는 게 또 심심하지 않을까.
네. 네. 네, 혹시 최근에 유튜브로 스윙스가 운동하는 거 보셨나요?
레그 프레스.
아 봤죠, 봤죠.
보셨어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대단하다 생각해. 예, 왜냐면은 그 무게 자체가 이미 뽑았다는 거야.
네, 맞습니다.
데드리프트도 마찬가지고 뭐 레그 프레스야 뭐 이제 그렇게 인다고 엄청 깔짝도 아니었어 내가 생각으로는.
네.
예, 어느 정도 내려다 생각을 해. 예, 그러니까 힘은 엄청나게 좋으신 분이고, 예, 어쨌든 그분은 추구하는 게 몸을 만드는 것보다는 이제 스트렝스 그런 쪽이기 때문에 최근에 보니까 이제 배우로도 가셨더만 되게 잘 하시고 마음 되게 뭐 원래도 스윙스를 또 좋아하고 뭐라 해도 웃긴 거야.
네. 신체 운동.
본인 운동이나 잘할 거지 뭘 그 사람이 뭐 그거 했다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는 좀 그렇지.
시원시원하시네요, 말씀하시는 게.
원래는 카메라만 없으면 그냥 더 할 수 있는데 좀 자제해서 12세 그 관람가 정도로 이제 하고 있지.
맞아요. 네. 너무 적극적이다, 지금. 12세로 말씀하신 겁니까?
그 향후 또 계획이 나중에 미래 계획이
예, 지금 같이 이제 센터를 하고 있는 이제 우영이, 최우영 선수라고도 이제 많이 나보다 더 유명한데 내년에 이제 결혼을 이제 할 예정이고 5월이나 6월쯤.
결혼이요? 6월쯤.
그러면은 이제 향후 앞으로 또 나가실 대회는 있으십니까?
원래 이번 연도 대회를 이제 안 뛰려고 했었는데 대회를 안 뛰다 보니까 이제 내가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은 느낌? 9월, 10월 이렇게 준비를 해서 유철이와 같이.
그러면 10월 12일 날 시행.
예.
그럼 이제 운동 루틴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운동 시작할 때 운동 루틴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이제 하시죠. 근데 보통 루틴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루틴 나 같은 경우는 좀 하루에 웬만하면 운동을 두 번씩 하기 때문에 거의 전신이 두 번씩은 돌린다 생각하는데 이제 내가 약한 부위를 이제 조금 더 많이 하는 편. 팔이나 그런 데가 나의 생각으로는 그래도 약하다 생각을 하고 어깨, 팔 어깨.
다리도 약하고 등도 약한 것 같아. 지금 다 약한 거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두 번씩은 웬만하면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뭐 시합, 나 같은 경우는 시합을 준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 일반 사람들이야 뭐.
지금 이제 다이어트가 이제 여름이라서 다이어트가 목적이시고 이제 몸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조언 있으십니까?
네. 조언은 워낙에 많은데 우선은 이게 마음가짐이 이제 중요하다 생각을 해가지고 진짜 열심히 해서 만들어도 이게 될까 말까, 시합을 준비하더라도 1등을 생각하면서 해야 1등을 좀 할 수 있지.
네.
아니면 1등이 못하더라도 2, 3등이라도 할 수 있는 거지.
음. 음.
그냥 참가에 이제 의지를 두고서는 이제 참가한다. 그럼 그냥 뭐 꼴등 되고.
아.
자기 합리화하면서 이제 다이어트 하거나 몸 만들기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 뭐 밤에 치킨이나 먹으면서 콜라 먹고 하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왕 만들 거면 제대로 만들 거면은 진짜 조금 식단이나 이제 정신 상태부터 이제 조금 잘 한 다음에 하시는 게 좋아요.
아.
뭐 스쿼트?
스쿼트 한 번만. 네, 지금 같이 다 같이.
갑자기?
Yeah, I'm ready. 나는 준비됐어. 고중에 스쿼트라 준비가 됐어. Yeah, 무릎 보호대와 허리 벨트만 있다면 난 모든 걸 들어 올릴 수 있어. Yeah, full squat, half squat. 나에게 중요한 건 나의 가동 범위야. Yeah, everybody 모자 래퍼. Yeah, 모든 건 다 필요 없어. 나는 섞어 피시면 돼. Yeah. Lonely Wolf is my time, my nickname. Yeah, 또 다른 이름 sad eye 슬픈 눈을 가진 눈 군대 조교가 내게 지어준 별명. Yeah, 이제 난 스쿼트로 가. 230kg 스쿼트. Yeah, come on, yeah. 난 할 수 있어. 너도 할 수 있어. Yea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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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우와! Yeah! Okay! Woo! Yeah! 아우! 아우 씨! I'm scared. 무서워. 세계는 더 이상 못하겠어. 부상당할 것 같아 내 허리. Yeah. 허리 볼트에 풀려. 무릎 보여야 돼. 아,
오케이.
화이팅!
자세 유지하고. 호흡. 자, up. 자, 힘있게 up.
나이스. 와. 받아서 이경원 선수의 기운을 받아서 요 점장님의 무릎 보호대야 벨트만 있으면 할 수 있어. <laughs>
오케이.
Go.
고!
자, 힘있게 up.
하! 자.
건드려 볼까? <laughs>
절대 아 진짜.
1등도 없겠지? 아, 1등 높아서 안 된다.
네, 이분이 저희의 이제 편집자의 이제 민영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얼굴도?
아니, 높아서 안 된다니까?
그리고 이경원 선수의 행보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좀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